급여 시뮬레이션 이용 방법을 설명드립니다. 급여는 세전급여에서 세금 및 사대보험을 제외하고 지급되어야 하기 때문에 세후 실지급금액은 달라지게 됩니다. 예를 들어 월 급여가 사백만 원일 때 매월 수령되는 세후 금액은 삼백사십사만 팔천백구십 원으로 계산됩니다. 반대로 매월 세후 지급하는 금액을 기준으로 연봉을 산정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때에는 세후급여 기능을 선택합니다. 예를 들어 월 이백만 원을 급여로 지급하기 위해서는 세전 월 급여가 이백이십만 구천삼백사십사 원이며 총 이천육백만 원 정도의 금액이 연봉으로 계약되어야 합니다. 상세 조건 항목을 클릭하여 중식대와 같은 비과세 항목, 부양가족수를 입력하시면 보다 정확한 급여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시뮬레이션된 결과는 저장하거나 출력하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새로운 시뮬레이션을 원하시는 경우 초기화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. 이상으로 급여 시뮬레이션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.